일단 오메가, 그 다음에 유산균 이렇게 무조건 먹고, 조금 몸이 안 좋다 싶으면 여기 이제 비타민들이 막 추가가 되는데, 비타민이랑 오메가, 그 다음 우루사는 이제 꼭 먹어야 되고요. 여기 두 개, Lion's Mane, 이거는 nootropic이라 그래서 머리에 좋다 그래서 머리가 좀 쌩쌩 돌아가게 이걸 항상 먹고, 그 다음 아슈와간다는 스트레스 management에 좋다네요. 이거는 운동하는 사람들도 많이 먹는다 그러고, 뭐 제가 이거 먹는다니까 동료가 그거 먹으면 뭐 감정이 없어진다 <laughs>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잘 모르겠고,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스트레스 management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플라시보일 수도 있겠지만. 그래서 이거를 항상 아침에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. 제가 이 아마존에서 그 cold brew 내리는 걸 사서 이걸로 항상 내려놔가지고 이걸로 먹거든요. 하도 스타벅스 시켜 먹으니까 너무 돈이 아까워갖고 하나, 둘, 셋, 한 이 정도. 저는 cold brew를 엄청 좋아해요. 자, 그래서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이렇게 타서 가서 이제 일을 하면 됩니다. Welcome to my office. <laughs> 오피스가 바로 나오죠? 여기에 이제 앉아서 일을 하기 시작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조금 벌써 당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을 꺼냈습니다. 이렇게 해야 되나? <laughs> 사무실에 가면 초콜릿이 허시스가 사실 많이 있는데 이렇게 생긴 건 아니고 조그만 게 많이 있는데, 어, 화요일, 목요일은 모두가 사무실 가는 날이라서 그때는 진짜 잘 없어요. 아침 아홉 시에 가든 열두 시 교체할 때 가든 해야 한다는데 어쨌든 다른 날 가야 초콜릿을 공수할 수 있습니다. 아마도 오늘 오후에 사무실 갈 일이 있어서 그때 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지금은 내돈내산. 몸에 안 좋은 습관이에요, 여러분. 이걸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첫 번째 call이 일곱 시 이십이 분에 있습니다.
So there were two different changes. One was related to the P S and another was related to that like R T P. Bye.
Thank you. 일곱 시 오십일 분인데 첫 미팅이 지금 보니까 여덟 시 반에 있어요. 그래서 그 전까지 샤워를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침을 준비하는 아빠의 모습. 오늘의 식단은 무엇이죠?
오늘의 식단은 소고기에다가 토마토 소스 좀 섞은 거랑 렌틸콩이랑 시금치랑 자색 고구마입니다.
자, 이렇게 다섯 개의 메뉴를 만들어서 돌아가면서 이제 저희가 주고 있죠. 매우 건강식으로.
예, 맞아요. 이렇게 하면은 아침에 언제든지 간에 그냥 식사를 준비해야 될 때 정말로 고민 없이 엄청 건강하게, 정말 세상에서 가장 건강하게 식사를 주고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아이를 키울 수 있습니다.
아침을 준비하는 동안 이거를 딱 보게 하는 아빠의 아이디어. 자, 이제 밥을 먹이면 됩니다만 아빠가 먹여주겠습니다.
자, 이제 다시 여덟 시 반부터 미팅이 있기 때문에 어, 애기 아빠가 밥을 먹여주는 동안 또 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Hey, good morning.
Good morning, happy Friday.
Happy Friday.
닿으면은 간에서 이 브이엘디 자기야?
자기야, 나 브이로그 찍어야 된다고 말해.
이 간에서 very low density lipoprotein을 만들어. 그리고 여기에다가 중성 지방을 넣어갖고 이 두 가지를 간에서 만들어. 이게 인슐린이 엄청 높아졌을 때 얘가 만드는 거야, 간이.
응. 음.
자, 이렇게 중간에 밥 먹을 때조차 배워야 됩니다. <laughs> 내 신세. 어쨌든 quick하게 십오 분 만에 밥을 먹고, 아이, 뭐야. 십오 분 만에 밥을 먹고, 다시 또 열두 시 오 분에 미팅한 게 있고요. 그래서 조금 quick하게 뭐 Slack 같은 거 보낼 거 보내고, 그 다음에 이제 사무실을 가서 사무실에서 in person으로 만나기로 한 사람들이 있어서 거기 가서 이제 만나고 그러면서 사무실도 좀 보여드릴게요.
자, 지금 사무실 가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니까 지금 또 두 시 반에 미팅이니까 많지가 않습니다. 짜잔, 어도비 도착. 아휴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카드 찍고 들어가면 돼요. 보이시죠? 여기가 이제 카페테리아 공간이에요. 저기서 커피 같은 거 먹을 수 있고, 보통은 이제 점심 같은 거 주문하면 여기서 사 먹을 수 있는데, 뭐 지금은 사실 제가 점심 지나서 와서 아무것도 없고 금요일이라 사람도 없죠. 삼 층 도착. 금요일이라 아주 조용한 사무실입니다. 이렇게 어도비 사무실에는 artwork들이 걸려 있어요. 여기 또 미니, 각 층마다 미니 카페테리아가 있어서 커피랑 저런 드링크들이랑 이런 걸 <laughs> 먹을 수 있고, 여기 이렇게 항상 먹을 것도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거. 어? 좀 남아있다. 오케이. <laughs> 자, 그래서 저는 여기 본사이라는 미팅룸에 와서 이제 미팅, 나머지 미팅을 가질 생각이에요. 여기에서 이렇게 화상회의 할 때 여기 볼 수 있고, 음, 여기는 화이트보드예요. 뿅! 자, 이제 네 시인데요. 이제 미팅도 끝났고 하니까 퇴근해 보려고 합니다. 옆에서 이거 까먹었어요.
자, 이렇게 거의 하루가 끝난 것 같은데, 어, 어떠셨나요? 별게 없죠? 사실 사무실 구경을 좀 시켜드려야 되는데, 사무실에, 저희 사무실도 나름대로 막 게임기도 있고, 어, 당구대 뭐 이런 것도 있고 다 노는 데가 있는데, 근데 이제 사실상 좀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전 사무실, 어, 오면 또 원래 특히 화요일, 목요일 사람 많을 때 오면 또 사람들 만나느라 바쁘니까 사무실에서 뭐 하고 노느니 집에 가게 되죠? <laughs> 그렇습니다. 아무리 재밌는 거 있어도 사무실은 사무실이다.
자기야!
뿅! 건강식.
태양아!
아빠 hi!